요즘에 올해 그 알앤디 예산 삭감 있지 않습니까, 시장님 혹시? 저희 얘기 나오는데
나는 알앤디 예산 삭감했다고 난리를 부리는 것도 나 참 이해하기 어렵다. <laughs> 그게 말이야.
그래서 저는.
알앤디 예산 받아가지고 제대로 집행을 한 게 과연 얼마나 될까? 아마 그게 어, 알앤디 예산 받아가지고 제대로 성과 내고 집행한 게 얼마나 될까? 그것도 한번 반성해 봐야 될 거요. 그 사이에 알앤디 예산 받아가지고 얼마나 부정이 많았습니까? 그건 알고 있습니까? 그래서 아마 그런 분야에 상당히 다이어트하는 그런 예산을 알앤디 예산 삭감했다고 하는 게 아닌가, 나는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. 그래서 그냥 그 겉만 보고 판단하는 거는 좀 섣부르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